오늘은 누누월드에서 메소를 버는 방법을 알려줄게. 누누월드의 메소 버는 법은 던전에서 마북과 티켓을 파는 건데, 가장 기초적인 던전이면서 티켓이 나오는 헤네시스 일반 던전 줄여서 헤일던을 설명해줄게. 헤일던은 입장료 20만 메소에 난이도 500으로 누적 레벨 500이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해. 들어가기 전에 루크한테 1일 퀘스트 머시맘 처치하기를 받고 들어가. 퀘스트 보상으로 환생의 조각을 얻을 수 있어. 들어가면 간단한 점프맵이 나오는데 풀점은 못쓰지만 haste는 가능해. 점프맵을 클리어하면 첫 네임드 킹오그가 등장하는데 패턴은 없으니 빠르게 잡고 넘어가자. 머시맘의 보금자리에 들어오면 대형 버섯 두 마리가 있는데 이 친구들도 큰 패턴은 없고 두 마리를 잡으면 최종 보스 머시맘이 등장해. 클리어하면 각종 물약과 주문서가 나오고 광물, 그리고 가장 중요한 티켓이 나와. 광물은 슬리피우드 크리스라마한테 가서 다리돌 별이돌로 바꾸면 되고, 헤네시스 상급 던전 티켓은 1억 이상으로 거래되는 물품이니 던전이라고 너무 겁먹지 말고 도전해보라고.